안녕하세요. 물리학 원을 가르치는 오소정입니다. 우선 제 소개 잠시 드리면 저는 이제 물리 교육을 전공한 전공자 중에서도 전공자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고요. 현재는 대치세정학원, 로고스학원, 이강학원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물리 설명드리고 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드릴게요. 우선 물리 설명 먼저 드리면 흔히들 물리학은 어렵다라는 인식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물리 쉽지 않은 과목이에요. 근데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우선은 물리학 단원을 보시면 물리는 크게 일 단원 역학, 이 단원 전자기학, 삼 단원 파동광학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노랗게 표시해 놓은 부분들이 주로 이제 고난이도 문제로 많이 출제되는 파트예요. 네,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파트가 존재해요. 일 학기 중간에도 어려운 파트, 사실 일 학기 중간이 가장 어렵죠. 보통은 역학적 에너지 보존까지 혹은 운동량, 충격량까지 진행되니까 일 학기 중간 혹은 일 학기 전체가 어렵게 되다 보니 일 학기가 제일 어렵고, 그리고 이 학기 중간에도 전기력과 자기장 파트가 계산과 심화 문제와 이런 응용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학기 중간도 어렵고 파동, 진행과 굴절, 전반사, 그리고 또 간섭까지 조금 어렵게 출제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 학기 기말까지 어렵다 보니 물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어렵다라고밖에 느낄 수가 없어요. 또 이 단원 또 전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난이도는 사실 역학이 가장 높죠. 이제 수능에서도 이십 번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 역학이니까. 근데 사실 익숙하긴 하잖아요. F는 엠에이 많이 들어봤고 속도, 가속도 많이 들어봤는데 익숙은 하나 난이도가 너무 높습니다. 문제의 난이도가. 그리고 이제 뒷단원인 파동 같은 경우에는 사실 파동의 문제는 가장 쉬워요. 문항의 난이도는 가장 쉬운데 생소함이 너무 높습니다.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파동 아주 조금 보고 고이 때 거의 처음 보는 개념이라서 파동은 생소함이 너무 높아서 어렵게 느껴요. 그렇다 보니까 물리가 전체적으로 익숙한 부분은 어렵고 쉬운 부분은 생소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어렵다라고밖에 느낄 수 없는 과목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렵기 때문에 당연히 한 번에 완성되지 않으니 여러 번 해줘야 되는 과목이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이런 어렵다라는 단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일단 첫 번째로는 오르면 떨어지지 않는다. 물리가 성적이 좀 계단 형태로 올라요. 그래서 일단 한번 버팁니다. 전 과정을 사실 버텨야 돼요.
역학하고 어려워서 포기하지 말고 일단 물리를 끝까지 한번 들어주면 마지막에 한번 성적이 빵 오르거든요. 아, 어려워, 모르겠어. 그래도 버텨볼 거야. 열심히 할 거야. 하다 보면 한번 성적이 올라요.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다시 한번 버티면 나 이제 조금 알 것 같은데 하면서 성적이 한번 빵 오르고 나 이제 좀 잘하는 것 같아 하면 일, 이 등급이 나오게 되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물리는 일, 이 등급이 나오게 되면 잘 떨어지지 않는 과목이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또한 문제가 고였어요. 고이고 고이고 고였습니다. 신유형이랄 게 없어요. 그래서 물리는 그냥 계속 반복해서 풀고 하다 보면 당연히 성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과목이다. 오히려 반복했을 때 가장 성적을 얻기 쉬운 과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장점, 내신 대비가 곧 수능 준비가 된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물리가 모든 과목 중에서도 가장 수능과 내신 공부를 하는 일치도가 가장 높거든요. 그래서 수능 대비가 즉 내신 대비가 되기도 하고 내신 대비를 수능 대비가 되기도 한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물리 내신 출제가 어디서 주로 되는지, 특히 우리 이제 송파, 방이, 강동 지역에서 보시면 물리학은 보통 요 다섯 가지에서 거의 다 나와요. 일단 이비에스 개념 완성, 이비에스 수능 완성, 이비에스 수능 특강, 그리고 고삼 수능과 학평, 모평, 그리고 또 고이 학평과 학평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출판사 교사용 문항, 요 다섯 가지에서 보통 많은 학교들이 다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출제 범위가 사실상 뭐 거의 정해져 있는 거나 다를 바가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수능 완성 그 해 것만 나오지는 않고요. 수능 특강도 그 해 것만 나오지는 않고요. 그렇다 보니 이 모든 문제들을 합치면 한 번 시험당 약 천오백 문제 정도가 제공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천오백 문제가 사실 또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천오백 문제 이상을 풀고 또 반복을 해줘야 성적이 잘 나올 수 있는 건데, 그럼 내신 기간, 두 달이라는 내신 기간 동안 반복은 불가능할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겨울방학 특강을 무조건 들어야 된다. 그래서 미리 한번 반복을 해주고, 그리고 내신 대비 때 또 좀 더 확장하고 좀 더 심화하고 좀 더 반복하면서 이제 좋은 성적을 위해 그렇게 달려가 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 특강 저랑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왜 굳이 제 수업을 들어야 하는가 라고 하면 일단 학생들 자랑을 좀 해볼게요. 다 맞았다, 일 확실하다. 그리고 또 여기 엄청난 성적 상승률이 있어요. 무려 사십 점이 상승했다. 네, 제가 이런 결과 만들어 드릴 거예요. 어떻게 만들어 드릴 거냐? 일단 전공자의 맛있는 풀이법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강사예요. 많은 학년들을 경험해봤고 많은 과목들을 경험해봤어요. 그래서 당연히 저도 문제를 잘 풀지만 학생들이 이 문제를 못 풀 때는 어떤 부분이 구멍이 있었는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강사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고요. 탁월한 적중률의 독보적인 컨텐츠, 컨텐츠 굉장히 자랑할 수 있습니다. 자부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물리라는 과목 자체가 쉬운 과목이 아니다 보니까 물리도 어려운데 선생님마저 어려우면 더 힘들어질 거다 보니 저는 소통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또 물리가 결국은 문제풀이가 중요하니까 관리도 중요할 거잖아요. 그래서 관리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통과 관리에 신까지는 조금 거창해서 요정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면 전공자의 맛있는 풀이. 자, 일단 이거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에요. 역학적 에너지 보존, 이렇게 화살표 몇 개로 굉장히 간단하게 풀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겁니다. 일단 문제, 결국은 물리는 문제 풀이가 중요하다 보니까 이제 그 선생님은 아무리 쉽게 풀어도 본인은 이제 체화가 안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풀이법은 다 거르고 학생들도 쉽게 체화할 수 있는 풀이법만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그렇게 쉽게 체화할 수 있도록 교재도 구성해 놨어요. 그래서 유형별로 제가 풀어주는 유형별로 제가 예를 들어 이 문제를 그 유형으로 풀어줬다. 그럼 바로 이 문제에 대입해 볼 수 있도록 그 방법으로 똑같이 풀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컨텐츠 좀 보여드리면 일단 사실 예쁩니다. 굉장히 예쁘다고 <laughs> 자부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예쁘기만 한 것도 아니에요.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 개념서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부분에는 핵심 내용만 들어있고요. 날개 부분에는 이제 학생들이 질문이 많았던 내용이나 아니면 조금 더 심화되는 내용이나 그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내용들까지도 자세하게 적어놨어요. 그래서 교재만 봐도 질문이 안 생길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해놨고요. 워크북은 이렇게 유형별로 굉장히 세분화시켜놨거든요. 그래서 그 유형에 대한 문제를 반복해서 훈련할 수 있도록 구성해놨고요. 요건 내신 대비 자료인데 학교별 자료라고 해서 학교별로 자료가 따로 나가요. 그래서 출제 예상 및 변형 문제까지 제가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제 수특, 수완에서 많이 나오는데 이제 저랑 저희 조교진들이랑 같이 해서 변형 문제를 몇 세트씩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컨텐츠 어떻게 적중을 했는지 보여드리면 자, 왼쪽이 기출이고 오른쪽이 제 자료입니다. 왼쪽이 기출, 오른쪽이 제 자료예요. 이렇게 굉장히 똑같게 나오는 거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또 왼쪽이 기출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게 출제될 것을 알고 이렇게 변형 문제들 제공해 주었습니다. 또 왼쪽이 기출입니다. 학교 기출이고요. 사실 이게 고삼 구월 평가원 문제인데 이런 문제들이 출제될 것을 알고 이렇게 자세하게 원래 문제, 변형 문제, 그리고 또 한 단계 한 단계 정확하게 풀어볼 수 있도록 구성된 파트까지 이렇게 해서 자료 제공하고 있어요. 다음 소통 보여드리면 이제 학생들과 굉장히 많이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카톡 전부 다가 학생들일 정도로 이렇게 열심히 대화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 이제 세심한 상담까지도 진행하고 있어요. 뭐 진로 상담이라든지 학습에 대한 상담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상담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이제 학생들이 저랑 많은 얘기를 하다 보니 연애 얘기도 하는데 어, 공부 잘하는 사람, 너보다 공부 잘하는 사람과 만나거나 헤어지거나 하라고 <laughs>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관리 보여드리면 일단 간단히 보여드리고 자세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 누적 주간 테스트 진행하고 있고요. 개인별 오답 노트 제공되고요. 개별 특이점 메시지, 메시지 하나도 허투루 보내지 않고 자세하게 보내고 있어요. 대면, 비대면 클리닉 운영하고 있고요. 인강처럼 편하게 찾아볼 수 있도록 영상 시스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적 주간 테스트는 어떤 것이냐라고 하면 이제 방학, 이제 한 구 회차 요렇게 수업을 듣게 되면 사실 사 회차만 가도 일 회차 거 잘 기억 안 나잖아요. 그래서 전, 근데 학생들은 그걸 느껴도 스스로 찾아서 복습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테스트를 통해서 복습의 기회를 제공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열 문제가 테스트 문제다 라고 하면 두 문제 정도는 랜덤하게 앞단원에서 나와요. 그래서 요 문제를 푸는 과정 자체도 복습이고 요 문제를 오답하는 과정도 복습이 되도록, 그리고 또 요 문제를 틀렸다면 와, 내가 틀렸네, 진짜 까먹었나 보다, 다시 한번 봐야겠다 라는 그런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누적 주간 테스트 운영하고 있고요. 개인별 오답 노트, 이제 개인별로 틀린 문제 모아서 본인의 약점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개인별 오답 노트도 제공하고 있어요. 개별 특이점 메시지는 어떤 것이냐라고 하면 이렇게 일반적인 메시지에 더해서 제가 특이사항을 따로 적어서 나가요. 그래서 이제 엄마 나 남았다 왔어 라고 했을 때 뭐라고 했는지 궁금하시잖아요. 뭘 하고 왔는데? 그러니까 궁금하시겠지만 서로 소통하는 게 사실 쉽지 않다 보니 네, 그래서 제가 직접 적어서 보내드립니다. 제 시험은 몇 점이었는지, 남아서 뭘 하다 갔는지, 저랑 어떤 약속을 했는지.
그리고 이제 대면, 비대면 클리닉 얘기 드리면 수업 전후 삼십 분 굉장히 열심히 탄탄하게 운영하고 있어요. 수업 전후 삼십 분도 허투루 쓰지 않고 있고요. 수업 후에는 수업 후 삼십 분이 굉장히 잘 운영되고 있는데 테스트가 부진한 경우 이제 재시험지 제공하고, 그래서 저의 재시험지를 이제 테스트가 부진하지 않은 경우에도 굉장히 받아가고 싶어 해요. 그래서 재시험지는 개념 문제, 응용 문제 둘 다 검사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진행되고요. 과제가 미진한 경우 최대한 많이 풀고 갈 수 있게 그렇게 운영하고 있고요. 이제 아무래도 어려운 파트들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런 파트들이 이제 끝나고 숙제를 해온 후에 대면 클리닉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면 클리닉은 필수 참여 학생도 있지만 이제 클리닉 때 따로 나가는 자료들도 있기 때문에 자료만 수령하는 것도 가능, 그러니까 권장 참여 학생의 경우 자료만 수령하는 것도 가능하도록 그렇게 운영하고 있고요. 요 전부 다 안 된다? 그럼 온라인 클리닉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강 같은 영상 시스템 이렇게 목록형으로 나가요. 그래서 본인이 약한 파트를 다시 한번 보면서 복습할 수 있게, 편하게 볼 수 있게 이렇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높은 만족도와 확실한 성적 상승 자랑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일 학기 시작할 때랑 이 학기 끝날 때랑 사람이 많이, 인원수가 많이 다릅니다. 보통은 이 학기 끝날 때 인원이 많이 줄어요. 근데 제가 정말 자부하는 건데 제 수업은 이 학기까지 인원이 계속 늡니다. 학생들이 잘 나가지 않고 그리고 또 학생들이 친구를 데려와요. 마음에 들었기 때문이겠죠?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맞겠죠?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강생이 상승하고 있고요. 물리학 수강생 중에 전교 일 등도 있고 구십 점 이상인 학생들도 있고, 그리고 또한 이제 이런 친구들뿐만 아니라 제 수업을 듣고 막 사십 점 이상 오르고 육십 점이 오르고 이런 친구들도 많이 데리고 있어요. 결국 네, 콘텐츠와 제 수업과 그리고 또 제 관리, 제 소통 이런 것들 모든 게 합쳐져서 그런 결과를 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모두들 오소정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설명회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